안녕하세요. 국카스텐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하현우입니다. 십육 년 만에 경상북도에서 펼쳐지는 제오십구 회 전국기능경기대회, 그 시작을 알리는 개회식 축하 공연에 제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전국기능경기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축하하고 또 칠 일간 열심히 경기를 펼칠 선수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멋진 공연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아, 팔월 이십육일 제오십구 회 전국기능경기대회 개회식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 Run! 안녕하세요, 하이키입니다. 이공이사 경상북도 제오십구 회 전국기능경기대회 개회식 축하 공연을 저희 하이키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전국기능경기대회 개회식은 팔월 이십육일 경상북도 구미 박정희 체육관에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대한민국 최고 숙련 기술인이 모여 열정과 기술을 선보이는 자리인 전국기능경기대회, 그 불꽃 튀는 현장에 초대받은 만큼 저희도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요.
여러분도 구미로 오셔서 함께 응원하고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공이사 경상북도 제오십구 회 전국기능경기대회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팔월 이십육일 구미 개회식 현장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이젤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기술인 축제인 이공이사 경상북도 제오십구 회 전국 기능경기대회 개회식 축하 공연에 제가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와! 최고의 숙련 기술인분들이 모여 기량을 선보이는 자리인 만큼 저 역시 최선을 다해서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개회식은 팔월 이십육일 박정희 체육관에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구미로 오셔서 제 무대도 즐겨주시고 많은 선수분들을 향한 응원도 함께해요. 그럼 지금까지 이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온리원오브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기술인 축제 제오십구 회 전국 기능 경기대회 개회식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오십구 회를 맞은 전국 기능 경기대회가 이번에는 경상북도에서 개최된다고 하는데요.
개회식은 팔월 이십육일 경상북도 구미 박정희 체육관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개회식 현장에는 저희 온리원오브의 축하 공연도 준비되어 있고요.
네, 다양한 숙련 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부대 행사 프로그램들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모두 구미로 오셔서 함께 즐겨주시고 선수분들에게 많은 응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오십구 회 전국 기능경기대회 개회식에서 만나요! 만나요!